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재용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예전에는 하루 종일 걸어 다녀도 끄떡없었는데 요즘은 잠깐만 걸어도 숨이 차네. 내가 언제 이렇게 쉽게 피곤해졌지? 많은 분들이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사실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는 습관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55세 이후에도 80세, 90세까지 활력 있게 살 수 있는 5가지 건강 비밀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지난주에 제 병원으로 오신 박미순 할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70세가 되니까 계단 오르기가 너무 힘들어요. 예전에는 3층까지도 거뜬했는데 이제는 한 층만 올라가도 헉헉거려요. 며느리가 엘리베이터 있는 아파트로 이사 가자고 하는데 정말 그래야 할까요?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증상들이 나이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몸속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혈관은 조금씩 좁아지고 근육은 서서히 줄어들며 기억력은 예전만 못해지고 있죠. 그런데 이런 변화를 늦추고 심지어 되돌릴 수도 있다면 어떨까요? 저는 이 영상을 통해 그 방법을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함께 하신 분들께는 제가 실제 환자분들을 보며 깨달은 특별한 장수 습관 하나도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건강은 물론 사랑하는 가족의 행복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여러분 삶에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5가지 건강 습관과 그 해결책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몇 시간을 앉아 계신가요? 아침 식사 후 TV 앞에 앉고 점심 먹고 나서 소파에 앉고 저녁에도 앉아서 스마트폰을 보다가 하루가 끝나버리죠. 55세 이상이 되면 활동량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럽지만 문제는 너무 오래 앉아 있는 것입니다. 제 환자 중에 김정호 어르신이 계시는데 72세이신데 당뇨병과 고혈압 때문에 병원에 오셨습니다. 자세히 물어보니까 하루에 12시간 정도를 앉아서 보내신다더군요.
아침에 일어나서 식사하고 바로 TV 앞에 앉아서 아침 드라마 보고 점심 먹고 나서는 침실 의자에 앉아서 낮잠 자고 저녁에는 거실 소파에서 뉴스 보시고 이런 생활을 5년간 하셨던 거예요. 부인께서 영감이 하루 종일 엉덩이가 의자에 붙어 있어요 라고 걱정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오래 앉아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째, 혈액순환이 느려집니다. 혈액이 잘 돌지 않으면 심장이 더 많은 부담을 져야 하고 결국 혈압과 심혈관 질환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다리에서 심장으로 올라가는 혈액순환이 방해받으면서 혈전이 생길 위험도 있어요. 둘째, 혈당이 잘 내려가지 않습니다. 식사 후 소파에 앉아 TV를 보는 습관은 특히 위험합니다. 당이 몸 안에 오래 머물러 당뇨병 위험이 커지거든요. 김정호 어르신도 바로 이 때문에 당뇨가 악화된 케이스였습니다. 셋째, 근육이 줄어들고 낙상 위험이 커집니다. 앉아 있으면 허벅지 근육, 엉덩이 근육이 계속 늘어진 상태가 되면서 점점 약해집니다. 나이 들어 넘어져 골절이 생기면 회복은 쉽지 않아요. 제가 아는 분 중에 75세의 엉덩이뼈 골절로 수술 받으시고 6개월간 거동이 어려우셨던 분도 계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30분마다 일어나기부터 시작해 보세요. 알람을 맞춰놓고 30분마다 물을 가지러 가거나 집안을 가볍게 걸어보세요. 화장실 다녀오는 것도 좋고 베란다에 나가서 잠깐 바람 쐬는 것도 좋습니다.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운동도 효과적이에요. 하루 10분씩만 해도 허벅지 근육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하루 30분 걷기를 권해드립니다. 꼭 한 번에 30분이 아니어도 됩니다. 10분씩 3번 걸어도 똑같이 효과적이에요. 아침에 집 주변 한 바퀴, 점심 후 아파트 단지 걷기, 저녁 식사 후 가벼운 산책. 이렇게만 해도 충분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정호 어르신께서 이 방법을 3개월간 실천하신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혈당이 30포인트 떨어지고 혈압도 정상 범위로 돌아오셨습니다. 무엇보다 다리에 힘이 생기면서 계단 오르기가 한결 수월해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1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앉아서 보고 계신다면 바로 일어나 스트레칭 한번 하고 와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여기서 잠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 한 번이 제게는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분들께 건강 정보를 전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 언제 마지막으로 근력 운동을 해보셨나요? 나이가 들면 힘이 빠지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근육은 쓰지 않으면 줄어들고 쓰면 나이를 먹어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또 다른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68세 최영미 할머니인데 작년에 처음 오셨을 때는 지팡이 없이는 걷기 어려우셨어요. 무릎이 아프다고 하시면서 집에서 거의 누워 계시거나 앉아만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딸이 모시고 와서 엄마가 예전에는 그렇게 활발하셨는데 요즘은 방에만 계세요 라고 걱정스럽게 말씀하시더군요. 그런데 자세한 검사를 해보니까 무릎 자체보다는 허벅지 근육이 너무 약해진 게 원인이었습니다. 문제는 40대 이후부터 근육량이 해마다 1%씩 줄어든다는 겁니다. 70대가 되면 그 속도가 더 빨라져서 작은 충격에도 뼈가 쉽게 부러지고 균형을 잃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게다가 근육은 단순히 힘만 담당하는 게 아닙니다. 혈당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근육이 줄어들면 당뇨병 위험이 커지고 면역력도 약해집니다. 근육량이 부족하면 어떤 일들이 생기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째, 기초 대사율이 떨어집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더 쉽게 찌고 복부비만이 생기죠. 둘째, 골다공증이 빨라집니다. 근육과 뼈는 서로 영향을 주는데 근육이 약하면 뼈도 약해져요. 셋째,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근육에서 면역 관련 물질들이 분비되는데 근육량이 부족하면 감기나 폐렴 같은 질환에 취약해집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근육은 조금만 신경 써도 회복할 수 있다는 점이죠. 최영미 할머니께 제가 권해드린 운동법이 있는데 정말 간단한 것들이었어요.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부터 시작했습니다. 하루 3세트 10번씩만 해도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단단해져요. 처음에는 5번도 힘들어 하시던 분이 한 달 후에는 15번도 거뜬하게 하시더라고요. 벽 짚고 발뒤꿈치 들기도 좋습니다. 하루에 수십 번 해도 무리가 없고 종아리 근육 강화에 효과적이에요. 걷기와 스트레칭을 병행하시면 더 좋습니다. 근육뿐 아니라 뼈, 관절, 혈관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거든요. 최영미 할머니께서 이 운동들을 6개월간 꾸준히 하신 결과 지팡이 없이도 1시간씩 걸으실 수 있게 되셨어요. 무릎 통증도 거의 사라지고 체중도 5kg 빠지셨습니다. 여러분, 근육은 노후 보험입니다. 지금 조금만 투자하면 10년, 20년 뒤 병원 침대에 누워 있을 확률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작은 운동 하나 시작해 보세요. 오늘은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10번 하겠다. 이런 작은 결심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서로 응원하며 오래 실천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물 몇 잔이나 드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갈증 신호가 둔해져 물을 덜 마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노화를 앞당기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는 많은 어르신들이 수분 부족으로 고생하고 계세요. 특히 여름철에는 더 심각해집니다. 지난달에 오신 77세 정수진 할아버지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어지럽고 피곤하다고 오셨는데 검사해 보니 탈수 증상이 심하셨어요. 하루에 물을 2-3잔 정도만 드시고 대신 커피와 녹차를 많이 드시고 계셨습니다. 보호자이신 아드님께서 아버지가 화장실 가기 싫어서 일부러 물을 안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물을 적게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혈액이 끈적해져 심장이 부담을 더 집니다. 혈액 농도가 진해지면서 혈압이 상승하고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해요. 둘째, 신장이 손상됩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 역할을 하는데 물이 부족하면 노폐물을 걸러내기 어려워져요. 결석이 생기기 쉽고 심하면 신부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피부 노화가 빨라집니다. 비싼 화장품보다 물이 더 효과적일 때가 많아요. 수분이 충분하면 피부 탄력이 유지되고 주름 생성도 늦출 수 있습니다. 넷째, 변비와 피로가 생깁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장 운동도 에너지 대사도 떨어져요. 정수진 할아버지 같은 경우 만성 변비로도 고생하고 계셨는데 수분 섭취를 늘리니까 변비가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혈압도 안정되고 무엇보다 피로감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하루 6-8컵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나눠서 드시는 게 좋아요. 아침 기상 직후 물 한 잔, 식사 30분 전에 물 한 잔, 자기 전에 물 한 잔. 이렇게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커피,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는 이뇨 작용을 해서 오히려 수분 손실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 줄이시고 미지근한 물을 권장합니다. 너무 차가운 물보다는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이 흡수도 잘 되고 위장에도 부담을 덜 줍니다. 물에 레몬이나 오이를 우려내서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보리차나 결명자차도 카페인이 없어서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물 한 잔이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피부를 맑게 하며 장기를 보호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옆에 있는 컵에 물을 따라 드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작은 습관 하나로 건강을 바꾸는 방법을 꾸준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 만나는 게 귀찮다. 이 나이에 새로운 친구를 어디서 사귀나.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사회적 활동을 줄이는 건 흡연이나 비만만큼 건강에 해롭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제 환자 중에 박철수 할아버지가 계시는데 부인을 5년 전에 여의시고 혼자 사시고 계세요. 자식들은 모두 멀리 살고 있고 친구들도 하나둘 세상을 떠나시면서 점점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셨어요. 처음에는 우울하다고 오셨는데 자세히 보니까 사회적 고립이 건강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낼 때도 있어요. 텔레비전하고만 대화하는 것 같아요 라고 쓸쓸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사람을 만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째, 우울증과 무기력증이 증가합니다. 대화할 상대가 없으면 삶의 의욕이 저하돼요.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둘째, 영양 불균형이 생깁니다. 혼자 먹는 밥은 대충 먹기 쉬워요. 라면이나 간편식으로 때우거나 아예 한 끼를 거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셋째, 면역력이 약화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감기, 폐렴 같은 질환에 취약해져요. 넷째, 뇌 건강이 저하됩니다. 대화를 줄이면 뇌 자극이 감소해서 치매 위험이 증가합니다. 실제로 사회적으로 고립된 분들의 치매 발생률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50% 정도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박철수 할아버지도 기억력이 예전만 못하다고 호소하셨는데 검사해 보니 경도인지장애 초기 단계였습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사회적 활동을 늘리는 것을 권해드렸어요. 해결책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하루에 한 번은 가족, 친구, 이웃과 대화하기부터 시작해 보세요. 전화라도 좋습니다. 자녀와 5분이라도 안부 전화를 하거나 옛 친구에게 연락해 보세요. 정기적 만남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아요. 매주 수요일에 친구와 차 한 잔, 첫째 주 토요일에 자녀와 식사. 이런 약속이 있으면 일주일이 훨씬 활기차집니다. 봉사활동이나 취미 모임에 참여하시는 것도 권해드려요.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고 보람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동네 경로당, 복지관 프로그램, 종교활동 등 다양한 기회들이 있어요. 박철수 할아버지께서는 동네 바둑 동호회에 가입하시고 주 2회 봉사활동도 시작하셨어요. 6개월 후에 다시 뵈었을 때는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계시더라고요. 우울감도 많이 줄어들고 기억력 검사 결과도 개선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과의 만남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비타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또 다른 누군가의 건강한 만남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은 바로 배움을 멈추는 것입니다. 뇌도 근육과 같습니다. 쓰지 않으면 빠르게 약해지고 기억력, 집중력이 떨어지며 치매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제 환자분 중에 85세 김순희 할머니가 계시는데 정말 놀라운 분이세요. 80세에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기 시작하셔서 지금은 카카오톡으로 손자, 손녀들과 영상통화도 하시고 유튜브로 요리 레시피도 찾아보세요. 몇 달 전에는 온라인 쇼핑까지 배우셨다고 하더라고요. 할머니, 이 나이에 뭐 하러 이런 걸 배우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손자들이 할머니 똑똑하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라고 하시면서 환하게 웃으시더라고요. 반면에 비슷한 나이의 다른 환자분은 새로운 걸 배우는 게 귀찮다고 하시면서 TV만 보고 지내셨어요. 두 분의 인지 기능 검사 결과를 비교해 보면 확실한 차이가 납니다. 계속 새로운 걸 배우시는 김순희 할머니가 훨씬 더 건강한 뇌 기능을 유지하고 계세요. 뇌 건강을 유지하려면 지속적인 자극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고 처리하고 기억하는 과정에서 뇌세포 간의 연결이 강화돼요. 반대로 같은 일만 반복하거나 새로운 자극이 없으면 뇌 기능이 퇴화됩니다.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요리법 하나 배우기부터 시작해 보세요. 평소에 안 해보던 음식을 만들어 보면 뇌에 좋은 자극이 됩니다. 새로운 길로 산책해 보는 것도 좋아요. 늘 다니던 길 말고 다른 길로 걸어보면 뇌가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게 됩니다. 손주에게 카카오톡 보내는 법을 배워보세요. 처음에는 어려워도 익숙해지면 소통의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문화센터 강좌를 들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악기 배우기, 그림 그리기, 정원 가꾸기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어요. 독서도 훌륭한 뇌 운동입니다. 신문이나 책을 읽고 내용을 정리해 보거나 누군가와 이야기해 보세요. 퍼즐 맞추기, 바둑, 장기 같은 두뇌 게임도 도움이 됩니다. 배움은 나이에 제한이 없습니다. 오히려 배움을 이어가는 분들이 더 젊게, 더 활력 있게 살아갑니다. 제가 만난 90세 할아버지 중에 매일 영어 단어 10개씩 외우시는 분도 계세요. 뭐 하러 이 나이에 영어를 배우냐고 물어보니까 뇌가 녹슬지 않게 하려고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도전을 시작해 보세요. 새로운 앱 하나 설치해 보기, 새로운 레시피로 요리해 보기, 오랫동안 안 만난 친구에게 전화해 보기. 이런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의 뇌를 젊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오늘 우리는 55세 이후 반드시 고쳐야 할 5가지 습관을 살펴봤습니다.
오래 앉아 있는 생활, 근육을 방치하는 습관, 물을 적게 마시는 습관, 사회적 교류를 줄이는 습관, 배우지 않는 습관. 이 5가지만 고쳐도 여러분의 건강 나이를 10년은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약속드린 특별한 장수 비밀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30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발견한 가장 중요한 습관은 바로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가짐이었어요. 아침에 눈을 떴다는 것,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것, 가족이 건강하다는 것, 이런 일상의 소중함을 아는 분들이 스트레스도 적고 면역력도 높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어떤 습관을 고치실 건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서로 응원하면서 함께 실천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건강하게 100세까지 살아가는 방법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저뿐 아니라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건강한 70대, 80대, 90대를 만드는 비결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30분마다 일어나서 몸을 움직이는 선택, 의자에서 10번 앉았다 일어나는 선택, 물 한 잔 더 마시는 선택, 친구에게 안부 전화 한 통 하는 선택, 새로운 것 하나 배워보는 선택. 이 모든 선택들이 쌓여서 여러분의 미래 건강을 만들어갑니다. 저는 의사로서 너무 많은 분들이 건강을 잃고 나서야 후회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60대에 당뇨 합병증으로 시력을 잃으신 분, 70대에 낙상으로 거동이 불편해지신 분, 80대에 치매로 가족을 알아보지 못하게 되신 분들, 이런 일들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닙니다. 수십 년간 쌓인 잘못된 습관의 결과예요. 하지만 반대로 좋은 습관을 실천하신 분들은 90세가 되어도 정정하게 살아가십니다. 제 환자 중에 92세 할아버지가 계시는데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30분씩 걸으시고 규칙적으로 식사하시고 동네 친구들과 바둑도 두시고 새로운 책도 읽으세요. 병원에 오실 때도 혼자서 대중교통 이용해서 오시거든요. 여러분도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어떤 습관으로 살아가느냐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습관 중에서 하나라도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건강 나이는 분명히 젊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매일 30분 걷기가 어려우면 10분이라도 걸어보세요. 물 8잔이 어려우면 5잔이라도 마셔보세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것이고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 저와 함께 만들어 가요. 다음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운동법과 건강식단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